예수님의 12 제자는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가룟 유다입니다. 이분들은 예수님께 복음을 받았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으며 이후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먼저 시몬 베드로는 원래 어부였습니다. 본명은 시몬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반석이라는 뜻의 베드로라고 불러주셨지요. 그는 성격이 열정적이었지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회개 후 교회의 중요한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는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형제 안드레도 어부였고 원래는 요한의 제자였지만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이자 요한의 형제입니다. 그는 요한과 함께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열정적이었으며 초대교회에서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야고보의 형제인 요한은 사랑의 사도로 불리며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웠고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빌립은 실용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었고 친구 나다나엘을 예수님께 인도했습니다. 나다나엘은 바돌로매로도 불리며 예수님께 간사함 없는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도마는 디두모라고도 불렸는데 그는 의심이 많았던 제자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서야 믿음을 고백했지만 이후 인도까지 복음을 전했다는 전승도 있습니다. 마태는 세리 출신으로 본명은 레위였습니다. 그는 예수님 부르심에 즉시 응답했고 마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라 불리며 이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구별하기 위함입니다. 다대오는 유다라고도 불리지만 가룟 유다와 구별하기 위해 다대오라고 불렀습니다. 가나나인 시몬은 셀롯인 시몬이라고도 하며 이는 열심당원 시몬이라는 뜻인데 그는 로마에 저항하던 열심당원의 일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아 배신했습니다. 나중에 후회하며 자살하여 비극적인 죽음을 맞았지만 그의 배신으로 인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가르침과 사랑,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도 이분들의 믿음을 기억하며 늘 승리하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 바랍니다.